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7월 11일 화요일이고요. 메탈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최근에 급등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이 상승부 전부 반납했습니다. 다행인 부분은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다시 이 박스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와중에 중간에 지나가고 있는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지고 있다는 게 긍정적인 부분이겠죠. 하지만 이 파란색 볼린저 밴드 상단에 저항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받으면서 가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탈이 미국에서 메탈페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 결제 시스템을 운영하는 플랫폼이라고들 알고 계실 텐데요. 현재 우리가 아는 애플페이나 삼성페이처럼 상용화되지는 당연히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보여줄 때도 이 내부적인 개별적인 호재가 있어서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라 메탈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정말 작고 거의 가장 작은 종목이라고 부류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런 시세 펌핑을 만들어내면서 이 시세 차익을 먹고 나가는 작전을 펼치기 정말 좋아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도 계속해서 윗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빠져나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개인들이 추격 매수 들어가서는 여기서 수익 본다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매도 타점을 언제로 잡아야 되는지 이 판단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자, 보시면 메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코인마켓캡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켓에서 보시면 현재도 75%가 넘는 거래량이 업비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같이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횡보하는 추세에서도 이렇게 거래량이 전부 국내에서만 대부분 이루어질 만큼 확실하게 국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 펌핑이 만들어지고 시세 조정이 나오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여기에 맞는 대응법을 적용하셔야지 우리가 물리지 않고 수익 볼 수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당연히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도 저가에서 매수 단가를 잡고 그 설정에 나온 단가에 왔을 때 매수를 해서 가지고 가야지 수익률을 늘릴 수 있는데, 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 대부분이 이미 이 메탈코인을 보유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 매수 단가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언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서 털고 나오냐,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잡을 때는 세력들이 끌어올렸을 때 당연히 위에서 우리도 잡고 나와야지 손실 보지 않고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시세 펌핑을 다시 조만간 세력들이 만들어낼 걸로 보고 있는데, 이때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디인지 그걸 파악한다라는 게, 그걸 차트만 보고 아니면 호가창만 보고 파악한다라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죠.
그리고 뭐 메일 알러트라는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어떤 코인의 어떤 수량만큼 이게 어디서 어디로 옮겨갔는지 계속해서 이런 데이터가 업데이트 됩니다. 그런데 이걸 실시간으로 하루 종일 모니터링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걸 봐도 이게 매집인지 매도한 건지 파악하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매도 타점을 잡아드릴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톡방에서 함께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여러 번 보셨을 텐데 이 세력들이 들어온 코인들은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걸러낼 수 있다는 거죠. 이 프로그램이 해주는 역할이 우리가 원하는 특정 코인에 대해서 세력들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를 알림으로 신호로 표시해 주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는 우리도 매수 단가를 저가에서 같이 잡을 수 있는 거고, 나가는 게 확실하게 여기서 확인이 됐을 때 우리도 이때 매도 타점을 잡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쭉 쏘아 올렸을 때 슈팅이 나와줬을 때 이 고점에서 물론 정수리에서 같이 털고 나갈 수 있다라면 가장 좋겠지만 이 부분은 현실적으로 힘들죠. 리스크도 크고 이건 예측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고점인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확실하게 덤핑하고 나가는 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이 되면요. 이 신호를 제가 보고 우리도 바로 그 밑에서 어깨에서는 털고 나갈 수 있게 이 타점을 잡아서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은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 이 타점을 잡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미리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번에 세력들이 다시 한번 끌어올렸을 때는 놓치지 않고 그 매수 타점 잡고 나올 수 있게 미리 들어오셔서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봐도 최근에 이렇게 쭉 빼긴 했지만 그 이후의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단기 이평선 라인의 지지를 받으면서 가고 있고요. 이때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고 세력들이 끌어올렸죠. 한번 차익을 먹고 나갔지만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조만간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는 강한 상승력이 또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4951-8464번입니다. 제 전화번호로 숫자 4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무료로 금전요구 일체 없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제 전화번호로 숫자 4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해 드릴 거고요. 저희 카톡방에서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게 종목과 타점 드리는 것 외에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다른 코인들도 평균 단가와 이 비중 조절을 통해서 어떻게 분산 투자하고 계신지 보고 포트폴리오 구성을 보고 개별적으로 전략도 짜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중 조절하는 전략 통해서 수익 전환 빠르게 하셔서 수익을 봐야지 우리가 재밌게 오래 또 투자할 수 있는 거니까요. 이런 부분도 도움 받아보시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이 거래대금 상단에 위치해 있고 급등을 보여줬다가 빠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건 시장 자체가 조금 보합권에서 횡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비트코인 그리고 코인 시장 전체에 호재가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이 일주일 만에 25% 이상 막 상승력을 보여줄 때는 이런 코인들 거래대금 상단에서 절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세력들도 여기서 아니면 대형 알트코인들에서 수익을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장세에서 세력들이 이렇게 썬더코어도 오늘 가고 있죠. 이런 단타 종목들 제가 요것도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면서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조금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데는 당장 내일 미국에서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수요일이죠. 저녁 9시 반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될 거고요. 이 다음 날 같은 시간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PPI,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이 중요한 지표들이 연이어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CPI 같은 경우에는 이전만큼 둔화율이 클 것으로 예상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관망세로 지켜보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 CPI가 발표되기 전까지 내일 저녁까지 지금과 같은 장세가 이어지겠죠. 그리고 발표가 되고 나서 그 수치에 따라서 시장은 스탠스를 잡고 위든 아래든 크게 변동성을 가져오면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재 작년 대비로 봤을 때 시장의 예측치는 3.1%인데 이전이 4%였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둔화율이 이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시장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측치보다 만약에 높게 실제 수치가 발표된다라면 시장은 다시 한번 하방으로 쭉 뺄 수 있겠고요. 지지라인을 다시 확인하고 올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실제로 진행이 된다라면 우리는 여기서 이 저점을 잘 잡아서 물타기 타점이든 전망이 밝은 다른 코인에 신규로도 진입할 수 있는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제가 실시간으로 내일 저녁에 이 흐름을 파악하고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꼭 수익 보면서 재밌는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